Come ye after me, and I will make you to become fishers of men.
4차 산업혁명은 기술뿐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을 변화시킨 대혁명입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인공지능, 빅데이터와 관련된 전공 자체가 없었죠. 지금 같은 단절되고 획일적인 선교교육을 여전히 강요한다면 복음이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을까요? 선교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 이전의 산업혁명과는 전혀 다른 세계가 다가오는 이때에 삶이 곧 직업이 되는 상황에서 복음 전파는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이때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추는 단체가 있으니 이들이 바로 직장선교대학연합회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을 주목해야 하며 그들의 외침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직장선교가 왜 중요할까요? 첫째로 시대적 요청이기 때문입니다. 산업화 도시화 현상으로 한 직장 안에 수가 급증했기에 한 사람의 전파로 전파 능력이 크기 때문이죠. 게다가 더 이상 가정 방문 전도가 어려워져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 내에서의 접근성이 용이해졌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시간적인 측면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기관이나 부서에서 5년 정도는 근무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로 현대사회에서 비기독교인의 접근이 어려워진 만큼 직장 내에서의 친교 과정 가운데 특별히 점심시간은 직장 선교의 골든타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넷째로 글로벌 기업이 늘어나면서 해외 지사의 파견 근무자가 급증했기에 현지 교민과 외국인 근로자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럼 직선대 설립 목적과 사역 철학을 알아볼까요? 설립 목적은 직장 선교를 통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 기독교 사회문화 창조, 교회 일치 등 직장 선교의 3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직장 선교사 및 지도자 육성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역 철학 또한 설립 목적 취지를 그대로 담아둔 전도와 제자 훈련을 직장 현장에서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이른바 승법 번식가 육성을 기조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전략 없이 직장 선교를 하지는 않습니다. 직선대는 잘 갖추어진 조직과 훈련 프로그램을 가지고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생생한 관계를 맺고 교제하는 삶을 살도록 도우며 직장 선교사 및 지도자를 세우는 전도, 양육, 제자화 훈련 과정을 준비해 놓고 있죠.
직선대는 1988년 작은 불꽃을 피우며 시작하여 지금까지 약 3,000명 이상의 제자들을 양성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헌신과 기도, 그리고 눈물이 있었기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희망의 돛을 띄우며 전진하고 있었죠. 직선대의 교육 방법과 내용, 그리고 특별한 장점을 알아볼까요? 교육 내용은 경건, 사역기술, 지도력 개발 이 세 가지의 주안점을 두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각 항목별로 전문화된 교사들의 집중훈련은 고도화된 전문 직장에서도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직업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속한 곳은 어디나 소명이라는 관점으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다양한 곳에 부르신 분이 직장이라는 곳으로도 보내는 것입니다. 그분은 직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 그곳에 보냄받은 이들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바로 직선대와 함께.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그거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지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